아, 진짜 아쉬워.
넘어가도록 하겠다. 와. 원래 해적은 해적 해적 해적만의 룰이 있는 거야. 팀이 어딨어?
아이, 마일드 상 복수할 거야.
원래 원래 해적이란 팀이 없는 거야.
마일드
아, 아, 아,
일드님, 그렇게 어? 은혜를 그렇게 갚으시네요 오늘.
희건.
오케이 하긴.
불타올라라.
<laughs> 어, 오케이 하긴.
가라타메.
자, 그러면 우리 가위가위보로 해볼까?
어, 타메 뭐야?
그렇죠. 가봅시다.
와, 제발 나 태어나기만 해봐라.
가위바위보 이름이 좀 특이한데요?
저세상 가위바위보는 뭐야? 어, 무서운데 잠깐만.
저 세상이.
오케이.
자, 회색의 기운이 막 막 막 넘친다. 막 회색의 기운이.
자, 가, 자 준비되셨습니까?
아, 예, 준비됐습니다.
가위바위. 아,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예. 뽀.
왜 저거?
남자는 주먹이다.
주먹.
오케이. 비겼고.
오케이.
오케이.
아쉽군.
가. 어? 어디가? <laughs> 가위바위보.
헐.
가보고.
아.
자, 회색, 회색, 회색아 이 손에 들어가라. 회색아 제발.
마일드.
무장색. <laughs>
마일드.
어, 왜 그래?
회색.
죽일 거야. <laughs> 죽이고 말 거야.
제발 검정색 나와라.
회색, 회색아.
검정색 나와라.
그래, 할 수 있다, 회색아. 좋아, 좋아.
사랑 나오기만 해봐.
그 손이 너의 회색이다.
말든 근처 원이 붙었어 지금.
자, 첫 번째, 두 번째 태어나는
가라타메?
어, 참.
사람은요 바로 공개 가겠습니다. 첫 번째 아산, 둘, 셋, 에헤이야. Come on.
자, 자, 회색, 네.
아, 오케이. 공개합니다. 나가자마자 첫 번째는 회색이고요. 두 번째는 하늘색.
아,
이야!
야, 뭐야?
어, 뭐야?
좋아!
<laughs> 키? <laughs>
다음에
<laughs>
아이고, 이게 감사합니다.
수삼아!
이게.
수삼아, 나의 원수를 꼭 갚아줘!
야, 잠깐만.
내가, 내가 저 인간 없애버리겠어.
둘 다, 둘 다, 둘 다 내가 잡은 사람들이니까 또 잡혀야지 뭘.
아, 마일드 저, 저분 없애버려.
엠아이엘디 복수하겠다. 너를 죽이기 위해 중국에서 돌아왔다.
나부터 올라갈 수 있으면 올라가 보지.
자, 그러면 저는 능력 교환권이 있기 때문에 능력 교환권 이거 사용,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도요.
합격!
수삼님.
네.
누가 올라가든 꼭 마일드님을 죽여주시고.
걱정 마요.
나의 복수를 해다오, 얘들아.
이거 말겠다.
미안하지만 내가 먼저 올라갈 것 같네.
저 사람 먼저 죽이죠.
신경전이 엄청나구만.
와, 저 사람 어 삼인 줄 알았어 나 한순간에.
오케이.
두 분 더 가서 뽑으십시오.
밤에는 이거다. 어디 한번 기대를 해볼까. 아, 이게 무슨 냄새야.
잠깐만.
죽을 냄새, 향 냄새.
저 순간 닭살 돋았어요.
왜요?
네?
왜요?
저거는 제 힘으로 직접 뽑은 거잖아요.
네네.
노란색이 나왔어요.
야, 역시.
야, 노란색의 저주 안 벗어났네 아직.
어우, 잠깐만.
노란색하고 결혼해야겠어 이거 진짜로.
나 지금 닭살이 닭, 닭살이 쫙 돋는데 지금 이거?
운명이야.
어, 닭살.
네.
어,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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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살, 닭살. 그러니까 나는 이제 나 이제 나는 이제 타인이 날 뽑아주는 게 낫겠다. 이제 내가 뽑을 때는. 어, 이제 나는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떤지.
나는 이제 뽑고 싶지가 않다 이제.
아, 오늘도 여, 오늘 진짜 영양 가, 가실 뻔했네.
자, 그럼 박수 두 번 치면 결투장 혹시 이동될지 모르니까 한번 쳐볼게요. 아우, come on.
오.
어, 첫 번째 경기장부터 자, 어이구, 자, 그러면 가볼까요? 자, 우리 첫 번째 경기 패자부활전에서 살아남으신 제일 첫 번째 수삼님 대 우시님, 우신 대 수사님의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네요. 자, 수사님 여기 빨간색 양털이 올라가지고 인터뷰 대기해 주십시오.
하.
자, 일단은 우리 패자부활전 올라왔습니다. 어, 일단 저기 계신 우리 우시님이랑 결투를 해서 단판 승부로 준결승 바로 올라가게 될 건데요.
네네.
일단 지금 현재 심정과 그리고 상대방에게 한마디를 해주자면요.
네네.
Come on.
아, 일단 지금 심정은 일단 마일드님을 죽여야겠다는 생각밖에 없고요. 어차피 네. 어차피 <laughs> 어차피 무너뜨려야 될 상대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 yes, come on baby. 자, 다음은 이제 우신님 이제 우리 상대방에 또 이런 말씀 해줬습니다. 지금 심정과 또 상대방에 또 한마디 해주자면요.
아, 저의 심정은요, 마일드님을 죽이고 싶은 것밖에 없고요. 상대방은 뭐 그냥 아침 식사 정도로 네, 가볍게 먹고 가겠습니다.
살벌하다, 살벌해. 나를 얼마나 죽이고 싶었으면 우리 이런 education 방송에서 저렇게 살벌한 얘기를 할까요? 자, 가보도록 하죠. 자, 삼, 이, 일, 아, 파이트.
저, 저 사람 안 보여요. 어디? 아, 여기 있네.
파사이트.
오케이.
어, 아, 실실 열매.
아, 느려, 느려.
오버히드!
아우, 센스?
느려, 느려.
그 실실은 방심 열매로 소문났죠?
어? 아니야, 아니야, 살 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Revelation, Revelation, revelation.
살 수 있어.
아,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아니, 그걸, 그걸 흡수! 가보고. 어, 됐다.
어?
어, 흡수했다.
어, 응?
아.
어?
응?
응?
손맛. 아, 어머니의 손맛.
아, 손맛.
<laughs>
아, 저 초보,
아, 잠깐.
아, 큰일 났다.
초, 초, 초보를 한 번도 안 살려주고 저렇게 보내는, 아이고, 불쌍하군요.
아, 아침 잘 먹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과를 아침밥으로.
어, 아우, 잘 먹었다.
아이고.
아유, 아이, 뭐야,
아이고.
아, 그,
이거.
어, 어쩔 수 없죠, 뭐. 본인이 못한 본인 손가락 탓하세요. 자, 다음 경기장으로 고!
오.
와우.
자, 준결승전이죠. 자, 페미님 대 아침 식사하고 오신 우시님입니다. 자, 일단은 우시님의 먼저 이야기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침 식사 든든히 했습니다. 어, 이제는 후식, 후식 차례인가요?
아, 네네. 점심 식사를,
뭐 어, 어떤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점심 식사 먹을 거고요. 이제 페미님이 또 이제 실실열매 안 좋은 추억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오늘 또 새로운 추억을 아, 만들어주고 싶네요.
알겠습니다. 자, 우리 우시님의 말씀 잘 들어봤고요. 자, 다음 우리 페미님. 어, 상대방이 또 저런 멘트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심정과 또 상대방이 한마디 해주자면요.
지금 조심해, 지금 조심해.
할 말이 없습니다. 제가 진 것 같네요. 저 능력 참 싫습니다.
오케이. 자, 과연 그게 실화인지 아닌지. 자, 우리 딘페님이 쓰리, 투, 원, 고! 한번 들어보고 바로 경기 단판 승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쓰리, 아, 투, 아, 원, 고!
오케이. 자, 시작됐어. 일단은 우시님의 능력은 일단은 실실열매로 나왔고요.
보이주마.
자, 일단 페미님의 능력은 뭘까요?
난 윤커즈다. 난 윤커즈야. 이야?
어, 이거 바, 방금 뭐 이상한 소리
아.
오.
들렸거든요?
<laughs>
아우, 야, come on.
아, 재미없게 파라사이트, 파라사이트, 오, 맞췄어.
파라사이트. 아!
아, 이제 슬슬 파라사이트 고문 가야죠.
아, 이거 큰일 났죠, 이거?
어, 오.
오, 신경전.
어우, 자, 그래도 컨트롤은 괜찮아요.
오.
오버히트!
아야, come on!
아.
아이고, 또
으, 아, 후식 잘 먹었다. 으, 아.
사람이 겸손할 줄 알았는데 겸손이라고는 일도 모르네요, 저 친구.
<laughs>
다음, 다음 경기, 다음 경기장으로 고!
으, 아우, 잘 먹었다.
아, 제발 갑자기 마일드님 응원하고 싶어지네.
으신 파이팅. 아, 감사합니다, 이건. 에.
뭐야? <laughs>
그렇다. 여기는 상대성 공.
한 방에 보내주마.
<laughs>
한 방. 과연.
아, 자, 오늘도 날마다 날마다 오는 리포터 시간. 자, 자, 식사를 오신 우신님.
아, 이제 후식도 먹으니까 커피.
네, 알겠습니다.
어?
네, 다음 마일드님.
<laughs>
하루 강아지 범, 하, 하루 강아지 범만 뭐 사사서 그런지 모른다.
예.
어?
어? 어?
어?
하, 명언을 날리셨네. 강아지보다 못하다네요.
자, 그럼 오늘 결승전 한번 봐야죠. 유랑님.
빠밤.
아, 쓰리, 투, 원, 고!
빰빠바밤.
아하, 결승이 없게 결승이. 파라사이트.
켄!
불불.
이건!
파라사이트. 오버히트.
마무리!
우와, 어,
어, 내가 내가 밟고 있던 블록까지 없애버려.
켄!
오케이.
이건!
그래서 파라사이트. 아, 쉽지 않구만.
이건!
파라사이트.
오, 맞출 뻔.
아, 저기 안 맞.
켄!
위험한 거 아니야?
가라!
아, 잠시만, 왜 내, 내 거, 내 거만 부서져?
켄! 이건!
아! 파라사이트! 아!
오.
이건!
아니, 저기요.
히켄!
<laughs> 거기 무슨.
가라!
오!
이건!
파라사이트!
호호!
안 맞아.
이건!
끝나지 않는 싸움이 되고 있어.
켄!
파라사이트! 아,
이건!
오, 둘 다 잘 피해.
너 설마. 어, 너무 잘 피해, 둘 다.
그니까, 그니까.
무빙 왕들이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야, 이거.
까불지 마라!
와.
파라사이트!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건!
아, 다 늦었다. 어, 어.
어, 오, 와, 저걸 피해?
오.
이건!
자만신이죠?
켄!
파라사이트.
이건!
오, 피했어. 오.
어, 무빙장.
뭐야, 주먹방이야?
잠깐만.
정의.
엔테!
대박.
와, 정의는 언제나 승리하는 법인가?
히켄!
한마디 해주십시오.
어, 왜, 왜, 와, why, why?
이건! 불타올라라!
폭, 폭력적이네요.
잠시만요.
이건!
이분 정신, 정신 차려야 돼요. 잠시만요, 정신.
아저,
히켄!
손님, 명확하세요, 손님.
엔테!
손님 그러시면 안 돼요. 여기서 난장판
손님.
아, 예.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
저 지금 여기서 행패 부리면 안
아, 소감, 소감, 소감.
아, 아지랑이 피시는 분이 한잔 하셨네, 손님. 아이, 여기서 그러시면 안 돼요.
자만신 우신님을 깨뜨리신 소감 좀 한번.
아, 하루 강아지 범마 사사사서인지 모르는 거죠.
<laughs>
어, 오케이, 확인.
아니다.
어?
어, 뭐야 이거?
일단 오케이. 어, 뭐야.
아, 서버 렉 걸리게 감사하고요. 예.
<laughs> 오케이.
어.
자, 일단 우리 인사드리죠. 여러분들 역시 옛말에 틀린 말이 하나 없죠? 어, 하루 강아지 범마 사사서인지 모른다. 자, 마일드티비 일주일 컨텐츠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다음 주 또 월요일부터는 또 재미난 컨텐츠로 여러분들 앞에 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트위치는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주 월요일 저녁 여덟 시에 만날게요. 둘, 셋, 안녕!
안녕.
안녕.
안녕.